이거 엄청 재밌다.
그러게. 와, 야, 너 돈 진짜 많네.
강아지 귀엽다. 피규어도 엄청 많이 있어.
맞아, 얘네들이 돌아다니네.
귀여워. 어? 쟤 은혁이 아니야? 은혁아!
야, 이은혁!
왜? 은혁아, 우리 스타로커스 같이 할래? 은혁아, 같이 하자.
아, 아니야. 나 약속 있어서 집에 가봐야 돼. 야, 은혁이 스타로커스 없잖아.
아, 맞다.
은혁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선물 사왔지.
나도.
요거.
음, 음, 음.
그럼 이거는?
아니.
그럼 이건?
아, 이거 말고. 아, 할아버지 할머니. 아, 이런 거 말고. 아, 스타로커스.
그럴 줄 알고
준비했지.
스타로커스는 게임을 통해 우리 아이의 인지 상태를 확인하고 강화할 수 있는 앱입니다. 강화 게임에서 획득한 골드로 캐릭터와 탐사선을 구매하고 나만의 마을을 예쁘게 꾸며보세요. 보호자는 아이의 인지 상태를 관리하고 아이는 게임을 즐기며 인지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어른의 시선에서 아이의 눈높이로 우리 아이 두뇌 건강을 위한 게임 스타로커스. 지금 구글 플레이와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으세요.
아니, 영감 왜 이걸 하고 있는겨?
아, 왜? 내가 하면 안 되는 게? <laughs>